어, 닥터형 혼자 매니저예요? 어, 지리는데? 짱깨 코스프레 하이라고? 아, 그거 하는 법도 알아야 되는데. 아, 닥터형 초콜릿 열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시작 도란의 방패 좋냐고요? 음, 도란의 방패 좋지. 음, 도란의 방패가 또 좀 에이디, 어, 저 칼리스타 같은 애들한테 진짜 좋거든요. 음, 저런 조합일 때 여러분들도 그냥 도란의 방패 가세요. 아, 나는, 나는 이게 또 익숙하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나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도란의 방패가 저렇게 얻어맞는 애들한테는 진짜 제격이야. 방어력을 올리지 말고 체력을 올리는 게 좋긴 하지, 도란의 방패 갈 때는. 루비 수정 시작하면 안 되냐고? 내가 또 루비 수정을 시작을 해봤는데, 루비 수,
계약은 성립됐다.
시옷 발음이 잘 요새 안 돼. 알랄랄랄. 루비 수정. 루비 수정을 갈 때는 이게 또 이게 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루비 수정 시작을 하면은 라인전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애가 시야석은 빨리 나와서 그만큼의 장점이 있긴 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그만큼 좀 아쉽긴 하죠. 음, 시야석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그냥 나 같으면 차라리 그냥 돈템이라 이거 가거나 아니면 도라방패 가가지고 그냥 라인전 일단은 좀 평범하게 이기고 시작하는 걸 더 좋아할 것 같아. 뭐 루비 수정을 진짜 엄청 좋아한다 싶으면 그냥 루비 수정하는 게 좋아 보이고. 음. 딱 쳐주고 가자. 오, 저거부터 먹네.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마이 아프다 않카나. 와, 무빙 없는 거 보소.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앙. 용한테도 입금했냐고? 야, 조용히 하자. 어, 조용히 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이야. 또 용, 용 형님 또 지리거든요. 어, 진짜 백 퍼센트 고객 만족도 서비스 지린다니까. 아, 더럽게 웃기네, 저거. <clears throat> 아, 진짜 더럽게 웃기다, 저거. 어, 첫 시작 근데 엄청 좋게 시작했나. 첫 시작이 진짜 좋게 시작한다, 지금. 또 이제 전라인 이렇게 무난하게 풀려지면은 또 이제 운영하기도 편하고, 라인전 이기는 건 잘 모르겠다. 일단 칼리스타가 방금 전에 무빙이 없었던 걸 기억하고 있고. 일단은 내가 게임하면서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일단은 그랩 같은 거 첫 그랩 할 때는 무빙 예측 그랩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 그래야지 사람의 무빙이 이럴 때는 이렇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거든요. 콧. 아야, 야, 야, 야. 저 칼리스타를 끌어야 되는데. 아, 저기로 가네. 아. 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개허무하게 죽었어. 아, 개허무하게 죽었는데? 이거 뭐라 핑계 대냐, 이거? 아, 너무, 너무 노답으로 죽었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씨. 아, 이거, 씨. 아, 씨, 너무 허무하게 죽었는데? 아, 얘를 끌었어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얘네 보소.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죽 한번 가볼까? 아.
영원히 함께할 거야.
에헤. 그래, 미드 가줘야지.
어서 가자.
마스터지 친구야, 또 어디냐? 또 방금 전에 승급한 거 못 봤나 보네.
대포 먹고 싶을 거야, 그지? 아씨. 아, 자, 카사딘 Q, 아, 카서스 저 Q 너무 넓어. 카서스 텔도 있고, 여기, 여기 와드. 카서스 텔도 있고, 일단은 궁도 이제 곧 있으면 on이고, 일단 좀 이따 보고. 어, 좀 이따 생각하면 되니까, 그거. 또 글로벌 해가지고 또 이제 생각해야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뭐야, 이거. 친구들 뭐야, 이거. 정신병 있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게임이 장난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씨, 오씨, 오, 오씨, 오씨, 오, 뒤질 뻔했네. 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자, 이제 또 top 한번 가지고. 쓰레쉬 스킨 뭐가 이쁘냐고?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 이게 가장 이쁜 것 같던데. 뿡! 아.
학살 중입니다.
함께하게 될 거야.
어디 갔어? 안 보여! 아, 저 그래픽 보고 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진짜로.
내가 있어서지.
그래, 가져가고 또 top에 가면은 또 이제 니달리가 쪼개 달려고 기다리고 있겠지? 그래, 나 이게 뒤에서 대기 타고 있겠지? 갑자기 니달리가, 콰오! 아닌가 보네. 내가 너무 많이 생각했나 보네. 아니었나 본데? 어, 어, 맞네. 아, 근데 나 볶아야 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비었어. 볶아야 돼, 볶아야 돼. 비에프 나왔고, 어, 템 차이 확실히 난다. 아, 너무 멀어. 카서스 너궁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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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와드. 아, 나 드려. 에이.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지렸다고? 아, 씨.
저 잔나 못해. 어? 내가 수많은 잔나와 수많은 여자를 봤는데 쟤 못해. 물론 투디. 아, 이 점 오 디. 어, 눈치챘어, 눈치챘어. 눈치챘어, 이거. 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잔나 저기 있네.
고통을 느껴라.
널로 와라, 널로 와라. 와! 예측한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리는데? 오, 지리는데? 오, 지리는데? 오, 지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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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립니다. 잔나! 아, 몸 된다! 흐! 잔나, 몸 된다! 나는 탱이니까! 어, 이게 아닌데? 아, 우리 팀들 뭐함? 아, 짜증. 내가 몸 대고 있는데 님들 뭐함? 아, 이거 다이브가 백 퍼센트 맞았는데? 아, 짜증, 짜증. 안함, 지지. 또 이제 강등 방어전 성공. 게이드. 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부터 가야지. 어, 이거부터 가야지 또. 이거부터 가야지 또 이제 되거든요. 이거 딱딱딱딱 가자. 또 핑와 사줘야지 또, 또 시야장악도 가능하고. 모빌 왜 가냐고요? 모빌부터 왜 가냐면은 내가 또 이제 로밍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뭘 이거 로밍 간 다음에 그냥 우리, 우리 라이너들 또 키워주고 이제 라이너들이 캐리하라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이제 이라고 여기 다 핑해주고 이랑 해주고 곧 있으면 카서스 여기 살짝 올 것 같은데 블루 타이밍인가? 블루 아닌데? 얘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살짝 보이면 바로 간다. 안 오네? 왜 안 오지? 어떻게 알고 안 오는 거지? 그리고 이거 이블린이어가지고 핑와 같은 거 제대로 깔아주고.
고통을 느껴라. 고통을 느껴라. 온다, 온다, 저기 니달리. 끌었어, 개집에.
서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가자. 끌었어. 밀어. 더 걸려. 그렇지. 잡았어.
서전.
깔끔하다, 아닙니까? 깔끔하게 또 게임해야지 또 멋있지. <clears throat> 아, 근데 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왜 내가 이런 플레이 잘 안 보였냐면은, 사람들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또 이렇게 멋지고 잘한 플레이 보여주면은, 어? 이거 어제 똥 쌌던 개인팟 맞아? 어? 이거 왜 이래? 이러면서 막 이제 사람들이 막, 어? 의아하더라고. 막, 어? 이 새끼 다른 새끼 아니라면서 손 막 바꿨냐고 막, 어? 어제 손은 어제 어디 갔냐고 막 이러면서 또 의심하면서 사람들이 또 이제 내, 나를 좀 높게 본다고. 그래서 난 그런 거 싫거든. 나를 좀 프리하게 봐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나는. 어, 난 사람들이 좀 내 방송 편안하게 봐주는 거 좋아하는데, 또 사람들이 이런 모습 보여주면 또 이제 사람들이 뭐, 와, 개인판이야, 막 이러면서 막, 아, 이것도 부담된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또 이런, 이런 모습 보여주면 또 이제 귀찮은데. 뭐, 근데 또 이제 이런 게임 할 때도 됐고, 음, 이제 뭐 사람들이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한 거 보고 있다고 하니까 뭐 해야지 뭐. 그딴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야, 이거 봐라. 뭐 또 그딴 걱정이냐. 형이 또 이제 제대로 하면 또 이제 이런 거 딱 끌어주잖아. 음, 이런 거 딱 말을 해야지 딱 이렇게 끕니까, 여러분들. 딱 이렇게 백 퍼센트 끌, 이렇게 나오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나야, 뒤질래? <clears throat> 여기다 잡아주고, 음, 일단 난 징크스만 무조건 지키면 되겠다. 지금 징크스가 좀 잘 커가지고. 아예 안 들어가, 이거. 못 들어가. 우리 주위에 뭐 있어야지 들어가지, 이게. <clears throat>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지워주고. 호! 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야, 콤비 보소? 이야, 우리 팀 콤비 보소. 나눠주는 저, 의좋은 형제요. 지리겠어. 끌었다. 이리 와라.
헛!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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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줘, 새끼.
더블 킬.
분노하고 증오해라, 사스케. 여기도 뭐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 들어가. 어차피 무서울 거 없어요, 저. 어, 여기까지만 와드하고 일단 집 갔다 와야겠다. 와드 없어가지고 일단 집 갔다 와야겠다. 어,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 또 이제 이런 모습 보여주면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얘기했잖아요. 또 이제, 아, 개인팟 너무 잘하는데 이제 또 이제, 어, 뭐 이거 보기 좀 그렇다. 어, 너무 잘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다. 이제 또 이런 모습 보면 또 이제 사람들도 이제 그러지 않을까 또 걱정돼가지고 이제 또 게임 조절 밸런스 유지해주고 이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또 게임 잘하다가 이제 또 사람들이 또 이제, 아, 얘 뭐, 이제 게임 잘해가지고 뭐 완벽해가지고 이제 뭐 완벽해가 뭐 할 게 있냐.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뭐 노답이다. 이제 뭐 완벽하니까 노답이다. 뭐 이제 노잼이다. 막 이러거든요, 이제. 음, 어, 이렇게 말 지글지글 하면서 사람 얼굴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또 이제 또 친근감 느껴지고 또 그러는 건데, 음, 난 그렇게 생각해.
전장의 신.
야, 좋구요. 카서스 궁 날라오겠다.
영원히 함께하게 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랜턴. 어. 뭐야? 왜 뒤, 저기밖에 안 다? 아, 아닌데? 딜이 왜 저거밖에 안 되지? 아, 레빈님, 어, 별풍선 하나 선물로 팬클럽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어, 팬클럽까지 정말 고맙고요. Thank you. 자, 저렇게, 저렇게 매력 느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팬클럽 가입하면서 이제, 아, 팬클럽 가입으로 안 되겠다. 이제 열을 찍어야겠다 하면서 또 이제 열을 찍어주는 형님들도 계시고 또 이제 이러면 또 즐겨찾기 눌러가면서 이제 또 개인팟 방송 이제 또 이제 랭킹 백 위권 안에 들고 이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시청하니까 또 이렇게 애청자 늘고 이제 그러는 거라고 생각해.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제압되었습니다.
전멸로 나아가주시고, 랜턴으로 딱 이제 태워주시고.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센스 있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징크스 보소. 야, 징크스 인성 보소, 이 새끼. 어, 이 녀석 봐라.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끌었죠? 음. 또 이거 딱 끌어주고 가는 거 하면서 뭐, 뭐가 걱정입니까 여러분들. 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보면 딱 각도가 있잖아. 음, 딱 저런 식으로 딱 그랩 해주면 또 이제 걸려든다니까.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미안하다 사스케라고? 개소리 말고 빨리 들어오라 그래. 사스케 머리키 잡고 저녁밥 안 주기 전에 빨리 올라 그래. 진짜 저녁밥 안 준다고 하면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 음, 진짜 저녁밥을 안 먹으면은 사람이 살 수 없기 때문에 어차피 저녁밥은 무조건 먹고 살아야 돼. 지금 나보세요 여러분들. 저녁밥, 저녁밥도 제대로 못 먹고 살잖아 지금. <clears throat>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형 사 주 만에 랭킹 백사십 오르다고? 뭔 그게 뭔 개쩌는 거냐. 솔직히 랭킹 올리는 건 너는 잘 모르겠지만 랭킹 올리는 데는 그렇게 그렇게 힘든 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랭킹 올리는 거는 아프리카 랭킹. 아프리카 랭킹을 마음 잡고 올리려면은 어그로가 최고고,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그 어그로로 이제 시청자분들 많이 끌려야 되는데, 나는 어그로 끌리기에는 일단 주둥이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주둥이부터 일단 좀 강화시키고 이제 얘기해야 되거든요. 아니 개쩌는 거 아니야. 형 말했잖아. 형 육십일도 찍었었다고. 근데 또 이제 어그로 제대로 끌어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찾아와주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그런 맛을 한 건데, 근데 그걸 하면은 재미가 없는 게 일단 사람들이 팬클럽 가입도 안 해줘.
전설의 출현.
팬클럽 가입도 안 해주고 사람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게임을 보러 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랭킹이 올라도 의미가 없어. 지금 차라리 이렇게 방송하는 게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클럽이야? 왜 이래? 왜 이렇게 꺼벅꺼벅거려. 어, 끝났네. 지지 게이드.